우리 여성부 선수들. 아까 이제 우리 손민지 선수가 청코나죠? 고등학교 아까 몇 학년이라고 그랬죠?
이유경 선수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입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네네. 두 분 다 국제체육관이네요. 네.
아, 네네. 성북국제하고 신림국제입니다.
네.
우리 성북국제면은 우리 캐스타님이 다 운동 배우시는 곳이죠?
아하, 네. 아, 예, 맞습니다. 네. 제가 이제 오랫동안, 오랫동안 운동을 수련해온 체육관입니다.
오우, 보세요. 네네. 우리, 자, 여성부지만은 얼마나 투지 있고. 이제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로 그냥 우리가 그 뭐 요즘 문제가 많잖아요. 뭐 여자 배구 선수들이고 뭐고 학교 폭력의 가해자들. 근데 절대 이 복싱 배우는 사람은 피해자가 안 되기 위해서 또 이 용기, 호연지기를 배우기 위해서 복싱을 배우지 가해자가 되기 위해서 복싱을 배운 사람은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어릴 때부터 이렇게 스포츠를 통해서 이런 하는 사람들이 절대 뭐 복싱을 배웠다고 주먹을 함부로 쓰거나 그런 일은 절대 없거든요.
저도 주변에서 그런 사람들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까? 우리 뭐 캐스타님도 벌써 역시 사회적으로 뭐 영화 제작도 하시고 훌륭하신 또 이 방송 관계자신데 또 복싱을 이렇게 좋아하시고 또 직접 몸으로 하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옛날 뭐 탤런트 이시영이라든지 뭐 장혁 또 남자 탤런트나 예전에 뭐 최수종 선수나 뭐 최수종 탤런트나 최재성 탤런트 뭐 김보성 씨 다 이 복싱으로 다 몸을 다지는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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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뭐 외국에, 외국에도 이 뭐 유명한 영화 배우나 뭐 유명하신 분들이 판 검사들이 복싱 체육관 가서 스파링도 하고 오는 것이 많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네.
또 특히 이제 필리핀의 파키아오 같은 선수는 지금 이번에 대, 대통령의 네, 네.
아, 그렇다고 들었습니다. 네.
뭐 클리치코나 그런 선수들은 뭐 진짜 복싱을 통해서 그 나라의 최고의 지도자까지 꿈을 꾸고 있는 그런 경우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참 제가 복싱인으로서 너무 복싱 예찬만 늘어놓고 있는데 그건 그럴 만한 제가 충분히 또 그 이 근거가 많이 있고요. 우리 뭐 레프리를 보시는 우리 이충구, 이충구 심판님은 워낙 베테랑 심판이시니까.
네, 아주 오랫동안 하셨죠.
네네.
자, 두 선수. 네.
항상 이제 우리가 지금 그렇죠. 이번에 같은 그 레프트 참 앞손 좋잖아요. 근데 그걸 조금 더 발전하고 아까 우리 캐스터님 말씀대로 앞손 레프트가 레프트 잽이 세계를 지배한다.
네.
네. 세계를 제패한다 그러죠. 네. 이제 무하마드 알리가 또 자주 쓰는 말입니다.
네.
저기서 조금 더 이제 레프트를 연습 때 조금 더 앞손 잽을 많이 활용을 하면 게임이 훨씬 쉽게 풀려나가죠.
음.
아마 이번, 이번 또 기회로 인해서 아직 뭐 경험이 많이 부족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경험이 부족하지만 두 선수 모두 주먹을 아주 깔끔하게 배운 대로 잘 뻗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네. 아주 기본기들이 여기 나온, 현재까지 나온 선수들은 다 기본기들이 아주 충실하고요.
네. 다들 체육관 관장님의 아주 훌륭한 지도를 받은 선수들입니다.
이번 경기가 끝나고 황현진, 김준혁 선수의 경기를 한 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번 경기 끝나고 여섯 번째 경기 황현진, 김준혁 선수의 경기가 끝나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휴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취미로 운동을 하는 생활체육 복서들이 주먹, 상대 선수의 주먹을 정확히 보고 피하고, 어, 정확히 자기도 정확히 상대 선수를 보면서 때린다는 게 사실 링에 올라가서 절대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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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우리 또 캐스터님이 이런 또 복싱을 해보셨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다 이걸 보죠.
네.
이제 동영상으로 이제 다를 보고 계시겠지만 그 자체에서 왜 저걸 못 피하지? 아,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때리면 이길 건데, 그런 말을 참 많이, 훈수를 많이 놓는 게 복싱입니다.
네.
근데 누구나 다 보는 건 다 볼 수 있는데 또 가르치고 하기가 참 어려운 게 복싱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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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타이슨이 이런 명언을 남기지 않았습니까?
뭐야, <laughs> 네.
모두가 다 그럴듯한 계획은 있다. 한 대 맞기 전까지는.
맞습니다. 예.
<laughs>
근데 이제 그게 우리 캐스터님이 많이 순화시키셨는데 처맞기 전까지는.
네. 아.
<laughs>
Final round!
자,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네, 뭐 현재는 뭐 누가 우세하다 할 정도로 뚜렷한 건 없고, 마지막 삼 회전에 아마 승, 네, 네, 마지막 삼 회전이 승부의 갈림길이 될 것 같네요.
아, 거의 대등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홍코너 선수 사이드 스텝 밟으면서, 네.
네네. 아, 아까 이 라운드까지는 저 홍코너 선수가 많이 뚜벅이를 하던데, 이제 또 이번에는 스태핑이 좀 되네요.
네, 그러고 있습니다.
네네. 자, 앞손이 조금 더, 이제 앞손을 조금 더, 그렇죠. 앞손의, 앞손의 중요성을 이제 한국 복싱 그 선수들이나 현재 그 가르치는 지도자들께서 조금 더 앞손, 레프트 잽의 활용도를 조금 더 해주시면 하는 게 이제 제가 이 선배, 원로 복싱인으로서 조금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주문보다는 한번 좀 이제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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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이제 큰 걸 때리기 위해서 의욕이 앞서기 때문에 그 이 견제, 이 잽이라는 황, 활용도는 상대방과 나와 거리도 맞추는 것이고 견제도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상황에 따라서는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런 것을 평소 때 연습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네. 네.
보통 이런 생활체육 경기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선수들 마음이 급해져서 처음부터
네네. 그렇죠.
라스트 삼십 초.
끝까지 마구잡이 펀치를 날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두 선수는 아주 그냥 상대방을 정확히 보고 정확하게 펀치를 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건 이제 그 일반 막 생활체육대 복싱이 막 너무 그렇게 막 급하게 뭐 일 분 삼십 초 막 그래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워낙 많이 출전을 하니까 시간이 막 쫓겨서 그런 경우가 많은데, 앞으로는 이제 생활체육대회가 많이 활성화돼 있기 때문에 잘 골라서 차분히 해서 하는
십 초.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무조건 막 많이 시합만 많이 하는 것보다 이 발전적인 그런 좀 그 주체를 많이 했으면 쓰겠어요.
자, 두 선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심판 전원일치.
소개. 음.
블루코너 손민지 선수의
예, 맞습니다.
자,
승리가 되겠습니다.
아.
청코너 선수, 청코너 선수, 청코너.